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귀. 이사야 6장 8절. 부르심을 듣는 귀. 챔버스는 이사야의 소명장으로 흔히 알려진 이사야 6장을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해석합니다. 이 해석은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사람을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귀가 열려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다는 관점을 도출해냅니다. 무엇을 듣게 될지는 자신의 성향에 좌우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오직 소수의 사람만이 택함받는 자임을 입증합니다. 택함받은 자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가 그들의 성향이 바뀌고 귀가 열리며 언제나 들려오는 아주 조용하고 작은 소리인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라는 주의 음성을 들은 자들입니다. 기도의 사람 챔버스에게도 부르심을 분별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부르심을 듣는 귀뿐만 아니라 분별하는 지혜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은 강압적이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압적으로 부르시거나 우리에게 부탁하시리라는 생각입니다. 부르심은 우리 삶의 특별한 때에 들리는 것이 아니라 늘 음성을 듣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삶을 결단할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따로 찾아와 강요하거나 부탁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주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그들이 거부할 수 없도록 강요하신 적이 없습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조용하지만 적극적인 주의 음성은 오직 매 순간 깨어있는 영혼에게만 들렸던 음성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 뵙는다면 우리도 이사야가 들었던 아주 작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도 완전한 자유함 가운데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소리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구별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익숙해져 있습니까?